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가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치켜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을 세워 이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례 요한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세례 요한을 소리라고 했을까요? 이 소리는 보이지 않고 들리게 됩니다. 소리는 메시지의 전달이 끝남과 동시에 사라지게 됩니다. 이처럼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달하는 자였고 그 소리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례 요한이 전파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입니다. 말하기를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천국을 전하시기 전 세례 요한이 먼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전파하고 있는 내용은 회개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기에 회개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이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회개가 무엇이겠습니까? 정직하고 선하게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회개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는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서는 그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회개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회개하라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던 자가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꿈꾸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참된 회개는 마음으로 뉘우치고 입술로 고백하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회개에는 그 삶의 변화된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참된 회개에는 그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이스라엘 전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와 세례를 받습니다. 본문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이 죄를 자복했다라는 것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인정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라고 할 때 사람들이 와서 죄를 자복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세례가 무엇입니까? 세례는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죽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롭게 거듭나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을 버리고 회개하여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특별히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이 책망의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회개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 8절 말씀에 요한은 많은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란 후회나 반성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삶의 변화가 있고 그에 맞는 열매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특징은 열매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의식적인 율법 생활에도 불구하고 그 삶에 열매가 없는 자들입니다.
회개의 열매를 실제 삶에서 드러내야 하는데 이들에게는 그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욕심에 따라 살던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요구하는 삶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욕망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회개하는 자의 열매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통해 나의 삶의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의 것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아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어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온전히 살아가 그 거룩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중심적인 그 삶의 모습 내려놓게 하시고 이제는 회개하여 주님 안에 있는 자 되게 하셔서 그 회개에 정말 열매를 맺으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거룩하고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그 삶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